팔이 길어졌다는 것, 가슴이 넓어졌다는 것, 이완됐다는 것을 의미하죠. 어깨가 낮아졌다는 것. 그래서 여러분의 긴장된 어깨, 견갑골, 또 목, 이 부위가 좀 더 긴장이 풀렸다는 이완된 것을 의미합니다. 왼쪽 옆으로 돌아 누우시고요. 양손 앞으로 맞닿게 뻗어 놓으시고요. 오른팔을 천장 쪽으로 천천히 들고, 그리고 계속해서 자, 손을 봅니다. 손을 보고 손을 계속 보면서 오른팔을 반대편 지면 쪽으로 가지고 갑니다. 쉽고 편하게 가지고 갈 수 있는 만큼 계속 손을 보면서, 그럼 머리도 돌아가겠죠? 자, 이제 그 상태에서 손을 몸 옆으로 내려놓고 최대한 편하게 팔의 위치를 찾습니다. 그래서 하체는 옆으로 놓여져 있고 상체는 좀 바로 눕는 쪽으로 돌아가 있는 상태죠. 그 상태에서 쉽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상체와 하체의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비틀림이 있겠죠? 척추에. 네, 그냥 계세요. 네. 척추의 비틀림 느껴보시고 이 상태에서 쉬면서 느끼고 마음의 눈으로 봅니다. 그리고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낍니다. 그래서 매번 숨이 들어왔다 나갈 때마다 더 이 자세에 안착될 수 있게. 어떠한 느낌인가요? 이렇게 누워있는 것이 얼마나 편한가요? 얼마나 불편한가요? 편안함을 찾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머리를 좀 한쪽으로 굴렸다가 반대쪽으로 굴렸다가, 그럴 때 그 머리의 움직임이 척추 어디까지 느껴지시나요? 가만히 느껴봅니다. 다리를 펴서 바로 눕습니다.